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개그대국의 낙지입니다. 개그계의 진정한 절대 강자를 가리는 개그대국. 오늘 해설의 국가공인 개그 7단의 박성호 씨입니다.
네, 깨끗한 해설, 개그의 맥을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개그대국을 펼칠 두 선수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무명 13년의 서름을 딛고 일어선 허둥 구단입니다. 예, 그리고 자칭 개그계의 유승범이라고 얘기하고 있는 신인 개그맨 장동혁 3단입니다.
네, 허동 구단 주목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예.
무명 13년, 강산이 한 번 변하고 서당계가 풍어를 읊을 수 있다는 13년이란 긴 무명 터널을 아직도 지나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참고적으로 아직까지도 말이죠, 이 허둥 구단 집에서도 개그맨인 사실을 모르고 있다죠?
아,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자, 오늘의 개그 시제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개그 씨는 아, 연예인 이름.
연예인 이름.
예, 상당히 난감한 주제가 아닐 수 없는데요.
네.
허둥 구단의 선제 공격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이 태풍 매미 때문에 농사가 엉망이 돼버렸구먼. 이 벼이삭 좀 봐. 그러니까 벼는 심으나 마나요.
심은하만의 네, 국민 배우 심은하로 깔끔하게 공격 성공하는데 말이죠.
심은하!
아, 이 심은하 개그 도대체 어떤 장르죠?
그렇습니다. 일명 청순가령 개그 1080 개그라고 하는데요.
예.
갓 이성에 눈뜬 10대부터 숟가락조차 제대로 들기 힘든 80대 노인들까지 사랑한다는 1080 개그 나왔습니다.
1080 개그에 반격한 우리 장동혁 3단의 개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그래도 벼농사는 양반이유. 그 애들이 말썽 피워봐유. 자식 농사 망하면 그 애는 나으나 마나유.
나훈아 마나에 나훈아! 네, 신인 답지 않은 아주 강한 반격입니다.
그렇습니다. 전국 800만 아줌마들의 절대적인 지지를 받고 있는 일명 아줌마 손 한번 잡아주이소 개그.
아줌마, 손 한번 잡아주이소.
아니 잠깐 잠깐. 나은아랑 나훈아랑 말이 되냐고 이게. 어? 나 지금 무명이라 무시하고 이 친구 신인이라고 막 미나?
미나, 이게 웬 망발입니까?
미나.
이 개그는 월드컵 때 잠깐 반짝했다 사라져버린 일명 전화받아 개그 아니겠습니까? 아직까지 이런 개그를 하나요?
그렇습니다. 아, 얼마 전 독립조기축구회와 차범근 어린이 축구교실에서도 이 개그를 법적으로 금지시켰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이런 개그를 하는 부류들이 있습니다. 이런 부류를 어떤 부류라고 하죠?
호엘류.
선배님, 이번엔 제가 농구선수 강동희 씨랑 개그맨 오재미 씨의 주제곡을 한번 불러볼게요.
아, 강동희와 오재미라.
네, 그렇습니다. 전설 속에서만 존재한다는 2단 콤보 칵테일 개그를 시도하고 있는데요.
아, 칵테일 개그라면 고 서영춘 선생님께서도 살아생전에 그토록 완성을 원하던 개그 아니겠습니까? 과연 우리 눈앞에서 완성이 되나요?
그렇습니다.
강동희와 오재미입니다.
렉시가 불렀나요? 애송이. <clears throat> 감동이 없어, 재미도 없어.
강동희, 오재미, 네! 장동혁 담당 무리
갑자기 성시경 가수의 이런 노래가 생각나네요.
아, 어떤 노래요?
넌 강동이었어.
아니요. 아직은 때가 일러요. 이쯤에서 제가 굳히기 들어갈게요.
굳히기 나왔습니다.
예.
제가 솔직히 말씀드려서 선배님 개그를 쭉 지켜봤는데 어딘지 모르게 뭔가 이상해. 이상해.
이상해. 이게 웬일입니까? 원로 코미디언 이상해 선생님 말씀이십니까?
장동혁 3단 잘나가다 농약을 박스채로 들이마셨나요?
예.
아, 잠깐, 잠깐. 아니, 왜들 그러세요? 아니, 제가 이걸로 한번 웃기려고 며칠 동안 준비했는지 알고 그러십니까?
설마 2주일은 아니겠지요?
2주일 동안 연습했어요. 2주일?
2주일? 저게 뭡니까?
이주일!
저것은 누구나 뻔히 알 수 있고 예상할 수 있다던 일명 한치 앞 개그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앞에 내용이 훤히 다 들여다보인다고 해서 학술적 용어로 헬리코박터 투시 개그, 인체에 아주 유해하고 치명적인 개그입니다.
예, 인체에 유해한 한치 앞 3대 한치 앞 개그를 말씀해 주시죠.
그래서 3대 한치합계가 있죠.
예.
이상의 이주일 허참.
참, 예, 그렇습니다. 장동혁 선수, 오늘 저 개그를 구사함으로써 KBS 출연료 가처분 금지 신청 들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습니다.
방금 전에 외국인이 지나가면서 너한테 뭐라고 하는지 알아? 어? 당신 개그 그딴 식으로 하면 재수 정말 없어. Oh no!
아, 이게 뭡니까? 지금 개그가 나왔나요?
아, 글쎄요. 표정만큼은 자신 있어 보이는데요.
좋습니다. 그럼 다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재수 정말 없어.
재수 정말 없어요.
최수종! 네, 지금 제 귀를 의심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아!
학계에도 보고된 바 없는 최수종 개그. 박성호 씨, 이 최수종 개그는 어떤 개그죠?
네, 일명 수출용 개그, 혀꼬임 개그라고 하는데요. 국내에선 단 유일하게 두 명만 이 개그를 소화하고 있습니다. 이다도 씨와 로버트 할리만이 이 개그를 소화할 수가 있죠.
그렇습니다.
재수 정말 없어요? 재수 정말 없는데, 예.
예, 말씀드리는 순간 장동혁 3단 돌을 던지고 무릎을 꿇고 말습니다. 관록의 허동구단 최수종 개그 한판으로 그동안 기나긴 13명의 무명의 터널을 지나 드디어 스타로서의 발돋움을, 그렇습니다.
아, 못합니다.
절대 못합니다. 오늘 처음으로 보여드린 개그대국 앞으로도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캐스트의 낙지 감사합니다.
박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